오늘은 제가 음식물 쓰레기 처리하는 것에 대해서 보여드릴 텐데요. 이게 주말에 나온 채소, 음식물 쓰레기죠. 채소 찌꺼기니까. 사실 음식물 쓰레기가 부패하거나 물이 생기기 전에는 사실 그렇게 더러운 게 아니거든요. 사람들이 <clears throat> 음식물 쓰레기를 무조건 더럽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 우리가 먹는 음식의 나머지 부분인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더럽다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들 커피 티백에서 나온 커피 찌꺼기, 지금 저희 집에 커피 머신이 고장이 나서 지금 티백으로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빨리 기계를 고쳐야 될 텐데. 제가 전원주택에 이사 오면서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음식물 쓰레기를 내 마당에서 처리하는 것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실제로 매번 이렇게 처리하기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남은 반찬 같은 경우는 간이 되어 있고 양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처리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워낙 요즘 자료가 많아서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채소 찌꺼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효소나 다른 것들로 쉽게 처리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단백질이 들어간 음식은 사실 좀 처리하기가 힘들어서 가능하면 단백질은 남기지 않고 다 먹으려고 애를 쓰고, 그 다음에 남는 거는 너무 많이 남거나 그러면 저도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사용하는데 또 굉장히 적은 양으로 남은 것 같은 경우는 이제 땅을 깊이 파서 묻어주거나 그런 방식을 씁니다. 얕게 묻게 되면 저희 이 뚱뚱하신 비글이 또 흙을 파서 먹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사실 이 종이 같은 것도 들어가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게 섞는 비율이 있는데 나뭇잎, 나뭇가지 이런 것들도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 이 종이가 하는 역할이 그 유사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떤 그 자료에는 종이를 굉장히 잘게 찢어서 같이 섞어라 이런 내용도 있긴 해요.
네, 이제 음식물 쓰레기를 이 통에 부을 텐데요. 지금 여기 물이 차 있어서 제가 지금 이걸 열어놨는데 닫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음식물 쓰레기 통 2개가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가 차면 이게 한 2주 정도 숙성 기간을 거쳐서 낙엽하고 섞게 되기 때문에 그 사이에 또 써야 될 또 통이 하나 더 있으면은 좋죠. 그래서 꼭 이런 제품이 아니더라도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음식물 쓰레기통은 많으니까 보고 적당한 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이렇게 부어주고, 그 다음에 이런 EM 발효제를 많이 팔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작년에 쓰던 거라 조금 많이 붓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섞어주고 뚜껑을 덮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해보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EM으로 음식물 쓰레기 발효시키는 거. 근데 이렇게 되면 벌레도 안 들어가고 냄새도 안 나거든요. 이게 겨울에 밖에 있었더니만 뚜껑이 잘 안 맞아요. 제가 보관을 잘했어야 되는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 그 음식물 쓰레기에서 나오는 그 액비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 부분을 통해서 이제 받아내서 물로 희석해서 텃밭이나 정원에 뿌리면 좋게 일종의 액비가 되는 거죠. 체리 저희 막내예요.